이거를 다운로드를 시켜서.
한창에 다 안 들어오네.
설치만 하면 되네. 어, 설치해가지고 깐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
이거
어? 알았지?
음, 여기 보면요.
오,
이거 초기 설정하시는 거예요. 이거 뭐 제가 해드릴게요.
아우, 어? 여기다.
아.
모니터는 없는 거요?
아니, 이게 일, 일체형이에요, 일체형.
전화로 한국어를 일체형이라고 모니터까지 저거까지.
예. 예.
이 저기에서 이 안에서?
예, 일체형. 근데 요즘 다 이런 거 써요, 맥은. 이렇게 큰 거.
영상
그럼 이 부분을, 이 부분, 어떤 부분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? 네.
버릴 부분이요?
네. 뭘로?